안녕하세요, 비지이지카입니다. 오늘은 탈출맵 열 번 기념으로 할 건데요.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규칙 상황부터 보죠. 제작자 몰리라 피, 피탑, 응? 티파니 뭐지? 난이도는 씨엠을 해달란데요. 최대 인원 네 명, 네 명까지 된대요. 이것도 또 부십시다. 내가 여기 이곳에 있는 십 년째. 이제 이 지긋지긋한 감옥을 탈출해야겠어. 맨 앞에 오른쪽에 있는 흙을 냄. 이걸 보셨을 거라고 예상합니다. 이거 뭐지? 뭐 있을 것 같은데. 아니네. 이거부터 캡시다. 아니? 난 마법갱이가 좋은데 할 수 없지. 이것을 탈출하고 말겠죠. 음. 냠. 친구 죄수들을 풀어주고 탈옥하자. 어라? 나가려면 원래 위로 나가는 거 아닌가? 일단 가보자. 일단은 친구, 친구를 풀어달라고 하네요. 넌 이제 탈출이 알겠어? 너도 이제 해방이야. 그래, 너도 해방이야. 너 왜 못 나가? 절망했나봐, 이 친구는. 너도 이제 탈출이야. 너도 이제 나가. 너도 이제 나갈 수 있어. 여기 있는 죄수들도 얼른, 얼른 풀어주자. 그래, 우리 둘이 힘을 모아서 경찰 같은 애들을 전부 다 없애는 거야, 알겠지? 그래, 탈출하는 거야. 탈출했네. 계속 가자. 감옥, 으씨, 잠시만. 감옥 수비가 왜 이렇게 강해? 아까 전에 캐온 조약돌이 있지롱. 아, 맞다. 블럭 부시기가 없는. 그로부터 또 뭐지? 세이브 포인트. 응? 어떻게 된 거지? 드디어 올라가는 건가? 이제 다 와가는 것 같군. 왜 안 올라가지지? 뭐 이런 게 다 있어. 헛! 오, 다시 올라간다.
드디어 나왔다. 근데 왜 담이 보이지? 아, 이제 점프맵인가. 올라가자. 갑자기 올라가면 갑자기 경찰 있는 거 아니야? 설마. 허이짜! 안 돼. 이 설마. 갑자기 밖에 나갔는데 경찰 제발. 아, 제발. 안 돼! 그래도 끝은 봐야죠. 이러다가 한 십 분 할 것 같은데. 헛. 안 돼. 안 돼. 잠시만요. 배고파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걸 티피 마스터로 들어가죠. 죄송합니다. 뭐야? 뭐야? 어쩐지 이상하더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고기 좀 먹죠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고기 좀 먹죠. 전 고급스러운 고, 고기를 먹고 싶어요. 냠냠냠. 그리고 목, 목도 마른데 물도 마시죠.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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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아이고, 아이고 맛있다. 어, 한층 강해진 것 같은데. 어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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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짜. 안돼! 안돼. 세이브 포인트를 합시다. 세이브 포인트 여기였어요. 여기서 세이브 포인트를 합시다.
안 돼! 오. 여기 머리가 박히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할 수가 없는데. 어이짜! 안 돼. 이거 머리가, 머리가 박혀서 이것 좀 오류가 있네요. 호이자! 호이자! 점프! 아, 목말라. 아이고, 목말라. 아이고. 이게 있잖아요. 뽀로로 주스예요. 뽀로로. 이렇게 뽀로로 마시면 너무나 기분이 좋죠. 뭐야, 갑자기 그냥 가잖아. 뭐지? 도로퍼군. 도로퍼군! 그래도 전 안 죽는다는, 어. 응? 그냥 들어가는 거구나. 들어갑시다. 뭐지? 드로퍼를 끝내는데 분명히 뭐가 더 있어. 어, 올라가네. 이게 끝인가? 아직인가? 빛이 보인다. 얼른 가자. 오, 됐다. 탈출했다. 만세. 재밌게 하셨나요? 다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딴 거 없나? 뭐지 이거? 올라갑시다. 일단은 여기까지 봐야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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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샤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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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아이고 배고파. 아이고 이건 허니버터칩이라고 맛있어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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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재생인데 너무 빠르게. 제작자 올디라 감사합니다. 이거 용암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용암에서 죽으란 말이네. 어, 화염저항 있었어. 네, 영상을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하기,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샤랄롱.